허리 아플 때 온찜질 해야 하나요? 냉찜질 해야 하나요? 헷갈리시죠? 구별법 알려드립니다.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냉찜질은 급성 통증에 씁니다. 다친 지 사십팔 시간 이내입니다. 허리 끼었을 때, 넘어져서 다쳤을 때 냉찜질 하세요. 염증과 붓기를 줄입니다. 혈관 수축시켜서 붓기 빠집니다. 얼음팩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대세요. 온찜질은 만성 통증에 씁니다. 사십팔 시간 지난 후입니다.
근육이 뭉쳤을 때, 만성 요통 있을 때 온찜질 하세요.
혈액순환 좋아지고 근육 이완됩니다. 뜨거운 팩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대세요. 너무 뜨거우면 화상 주의하세요. 잘못하면 더 악화됩니다. 급성 통증에 온찜질하면 염증 더 심해집니다. 만성 통증에 냉찜질하면 근육 더 굳습니다. 헷갈리면 이렇게 기억하세요.
고 열나면 냉찜질입니다. 뻘근하고 뭉쳤으면 온찜질입니다.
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건강정보도 놓치지 마세요.